홍조 환자들의 필수품 수란트라 크림 궁금하셨죠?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란트라 크림은 이버멕틴이라고 하는 항기생충 성분이에요. 항기생충이라는 게 뭐예요? 기생충을 잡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럼 어떤 기생충을 잡느냐? 얼굴에 있는 모낭충을 잡기 위한 크림이에요. 근데 우리 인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모낭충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어떤 환자한테 이 수란트라 크림을 쓰고 어떤 사람한테 쓰지 말아야 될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모낭충 검사 같은 걸 해서 일 제곱센티미터당 열 마리 이상 나오면 이 수란트라 크림을 써도 되는 적응증으로 보고 있는데, 실제로 모낭충 검사에서 열 마리 이상 나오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단 말이죠. 홍조 증상이 전혀 없는데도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한 이십다섯 마리, 스무 마리 이상 정도 나와야지 아, 수란트라 크림을 쓰는 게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홍조가 있고 모낭충이 있으면 모든 사람이 수란트라 크림을 쓰면 과연 좋아질까? 모든 약이 모든 환자에게 좋을 거라는 생각은 버리시는 게 좋아요. 모든 사람이 효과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국내에서는 더 이상 판매도 안 하고 있죠. 그러면 이 수란트라 크림을 어떤 홍조 환자한테 쓰면 좋은가를 찾아보면 홍조, 주사, 로제시아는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해요. 안구주사, 진종성 주사, 코에 딱딱한 뭐 빨갛게 되고 코가 단단해지는 그런 현상들을 진종성 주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혈관 확장성 주사, 구진농포형 주사. 구진농포형 주사라는 게 뭐예요? 얼굴에 막 여드름 같이 뭔가 농이 생기고 하얀색 그런 것들이 올라오고 이런 것들을 구진농포형 주사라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모낭충 검사에서 개수가 많이 나왔고 구진농포형 주사일 때 수란트라 크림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러면 다른 경우에도 쓰는 경우도 있느냐? 물론 선생님의 재량에 따라서 의학적 소견에 따라서 다른 경우도 쓰는 경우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혈관 확장성 주사에서는 이 수란트라 크림이 거의 효과가 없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란트라 크림을 쓰는 적응증은 뭐다? 일반적으로 모낭충 검사에서 어느 정도 숫자의 모낭충이 실제로 검사가 되고 구진 농포형 주사, 즉 여드름같이 어떤 화농성 여드름 같은 그런 느낌 있죠. 그런 구진 농포가 올라오는 게 보이는 경우에 이런 수란트라 크림을 쓰는 게 효과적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어, 내가 그런 홍조다 라고 생각을 하면 그런 걸 처방했을 때도 어느 정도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 아시겠어요? 혈관 확장성 주사에서는 거의 효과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됩니다. 보통 수란트라 크림은 하루에 한 번 정도 바르길 권하고 있고 십이에서 십육 주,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바를 때 가장 효과가 잘 나타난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그 이상 바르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장기간 바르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길 수 있어요. 그 대표적인 문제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피부 장벽의 손상이에요.
이버멕틴, 수란트라 크림은 일반적으로 항기생충 제제, 즉 얼굴에 있는 모낭충을 죽인다고 알려져 있는데 모낭충을 너무 많이 죽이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 이버멕틴이라는 게 항기생충 제제의 효과뿐만 아니라 항균작용, 얼굴에 있는 정상적인 피부 상재균을 죽이는 효과도 굉장히 강하게 나타날 뿐만 아니라 항균작용도 강하게 나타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장기간 바르게 되면 얼굴에 있는 모낭충도 많이 죽고 얼굴에 있는 정상적으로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상재균까지 많이 죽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피부 표면의 유분의 분비라든지 이런 거에 문제가 생겨요. 그렇게 되면 피부 표면에 수소이온의 농도의 불균형이 오게 되고, 그러면 피부에 문제가 생겨서 여러 가지 손상이 오게 되는데 그 대표적인 게 뭐예요? 피부 장벽 손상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버멕틴, 수란트라 크림을 너무 장기간 사용하게 되면 이런 피부 장벽의 손상이 뒤따라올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피부의 각질층의 턴오버에 문제를 일으켜요. 각질층은 이십팔 일의 주기를 가지면서 각질이 생성되고 각질이 없어지고 각질이 다시 만들어지고 그 과정을 계속 반복하게 되는데, 각질의 분화, 그 다음에 각질의 증식의 균형이 망가지게 되면서 각질층이 너무 두꺼워지거나 각질층이 너무 얇아지거나 하는 피부의 손상이 계속 눈에 보이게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홍조가 좋아지려고 썼던 이런 수란트라 크림, 이버멕틴이라는 성분이 실제로는 피부를 더 손상시킬 수 있는 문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의 어떤 지시에 따라서 적당한 시기까지 사용하고 딱 끊고 경과를 보는 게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용에 대해서 고민이 되실 때는 너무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닥터송에게 오셔서 진료를 보시면 좋은 답을 얻으실 거예요. 아시겠어요?
난 피부가 알고 싶다.
닥터송의 피부 증문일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더 궁금한 점은 네이버 카페 모두의 피부에 오셔서 질문을 남겨주세요. 제가 안데까지 답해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피부가 알고 싶다 닥터송.